박현경.
오 번 홀. 아우, 들어갑니다.
아, 떨어졌어요.
<laughs> 나이스.
야, 오늘 뭐 경기 초반인데 버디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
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습니다. 오늘은 홀의 위치 무조건 닥공입니다.
음, 네.
<laughs> 네. 오늘은 점수를 줄일 만큼 줄여야 됩니다. 이게 지금 내 홀의 위치가 보기는 없습니다.
어, 네.
계속 지금. 자, 칠 번 홀 박현경 선수예요. 아우, 나이스 샷.
오, 박현경.
이야, <laughs> 지난, 지난주에 이어서 또 올해도 좋은 샷.
박현경. 일단 멀리건 탈출이죠.
네, 또 하나 버디예요. 네.